맞아.
그래서 조금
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
예쁘다 예쁘다.
섹시하다 섹시하다.
<laughs>
여기 왔나요?
네.
아우, 감사합니다. 오, 센터다.
긍정적이세요. 선서를 하실 건데 오른손 들고 선서할게요.
아, 네.
네. 나는 이 자리에서 진실만을 말하기를
나는 이 자리에서 진실만을 말하기를 맹세하겠습니다.
맹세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
자, 현재 시간은 10분 Q&A 시간으로 남자분들이 궁금한 거를 여성분께 물어볼 겁니다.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오늘 허리 몇 인치시죠?
저 19에서 20?
와, 뭐야. 와, 뭐야.
매우 얇습니다.
키가 어떻게 되세요?
키는 167 정도입니다.
체중은요?
체중은 며칠 전에 좀 빠졌어요. 그래서 49kg.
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는?
아, 골반.
골반.
네.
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신체 부위 만약에.
그치. 오, 좋다, 좋다.
남자를 볼 때.
남자를 볼 때 장근육.
장근육.
네. 살짝 이 셔츠를 입었을 때 살짝 튀어나올랑 말랑한 그런.
상해기님 정도면 잔근육이다?
장근육이시죠?
아, 저게 잔근육이라고요?
저게 잔근육?
<laughs> 저게 잔근육이면은
그럼 잔가시.
제가 옆에
그러면은 이수시계.
아니,
허사바위.
장근육에서 조금 오버되신 거?
그쵸.
여기 이성적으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요?
이성적으로요? 네.
오.
호감을 가지게 된 이성에게 가장 끌린 매력은?
배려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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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배려심. 그게 컸습니다.
어느 부분에서 그 배려심을 느꼈죠?
오, 그냥 상대방이랑 이게 얘기를 하면서 배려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저분은 진짜 배려심이 몸에 그냥 이거는 해야지라고 행동하는 게 아니라 몸에 뱄구나. 그런 걸 보고 아, 좀 연애는 저런 사람이랑 해야겠구나라는 걸 느꼈어요.
가장 좋아하는 스킨십은?
저는 그때 말했다시피 완전 꽉 껴안는 포옹? 또 좋아하고 근데 스킨십은 대부분 좋아하는 편이에요.
오.
다 좋아해요.
남자친구가 원하면은 보통 이렇게 맞춰준 스타일.
네, 근데 먼저 원하기보다는 제가 먼저 원하는 살짝 저 스킨십을 좋아해가지고 남자친구가
아.
그럼 처음 만났을 때 가능한 스킨십 정도는?
있으면 그거는 뭐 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<laughs> 다르지
오, 솔직하다.
빠르다.
그치, 그치, 그치.
않을까요?
대답이 빠르다.
<laughs>
스킨십은 분위기지. 맞지, 맞지.
맞죠.
스킨십은 분위기야.
아니요, 분위기에 따라 달라지죠?
어우.
이게 되게 가능성은 열어놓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변태라고 할 수는 없어, 그지?
그치.
손만 잡을 수 있는 거니까.
그럼요. 그럼요, 그럼요.
그치. 남자한테 가장 이거 하나만큼은 싫다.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싫다.
그냥 외적으로 아니면 그냥 모든 면에서?
뭐 전체로.
외적으로 말해봐 일단 그럼.
외적으로요?
네.
저는 마르신 거.
아,
네, 좀 마르신 것보다는 이게 옷핏이 좀 잘 받게 딱 체형이 있거나 아니면 좀 잔근육이 있는 그런 스타일을 좀 좋아해가지고 마르신 몸은 좀 안 좋아하고 좀 전체적으로 따지면 일단 그 여자 관계가 복잡한 거?
여자 많은 남자는 싫다.
오.
네, 제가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받은 상처도 있고 이래가지고 두 번 다시는 여자 관계 복잡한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요.
그럼 본인은 주위에 남자가 많은 편인가요?
<laughs>
왜냐면 아무래도 보여주는 그거다 보니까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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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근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여자 집단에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남자가 많거나 그러진 않고 뭐 남자친구가 있을 때는 남사친하고 연락을 아예 안 하는 편이에요. 거의. 싫다고 하면.
그러면 우정인가요? 사랑인가요?
전 사랑해요.
어.
네.
대답이 가장 빠른 속도로 나오고 있어서 네.
아, 진짜요? <laughs>
남자친구가 바람을 폈어.
아, 네.
어떻게 하실 건지. 뭐,
바람을 폈는데 들켰어요, 저한테?
그치.
제가 직접 봤어요?
현장 목격을 했어.
현장 목격을 했어요.
<laughs> 상황까지 현장 목격했어.
전 일단 그 자식이 어딜 가는지 지켜볼 것 같아요.
아, 길게 지켜본다.
네.
계속.
그 자리에서 바로 터뜨리지 않고.
어딜 갈지.
오.
오.
그래서 뭐 가는 목적지가 있겠죠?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들이닥쳐야죠.
아.
그래서 좀 깔끔하게 헤어질 것 같아요.
어.
만약에 바람을 핀다면. 근데 저는 그거를 당했던 경험이 있어요. 바람을?
와우. 현장 목격을 했습니까?
현장 목격은 아니고 통해서.
그래서
네.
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뭘까요? 남자를 볼 때?
남자를 볼 때 저는 일단 성격이고 그냥 저는 좀 배려, 몸에 좀 밴 배려 이런 느낌?
좀 자상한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.
네, 자상한 남자.
자상한 남자.
네, 저는 일단 좀 결혼을 빨리 하고 싶은 그런 것도 있어서 살짝 가정적인 분 보면 되게 끌려요.
가정적인 사람.
네.
나이가 제일 어리신데 연하도 괜찮은지.
네. 연하는 싫어요.
연하는 왜 싫은 거예요?
남자로 안 느껴져요.
아.
네.
단호하다.
네. 또 이상형이 조금 배울 점이 많고 조금 자기 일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이제 연하에서 그런 분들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남자로 딱히 느끼진 않는 것 같아요. 이죠 그냥.
그분에게 어떤 신호를 보낸 적이 있나요?
신호는 아직 못 보낸 것 같아요, 제가.
안 보낼 거예요?
아, 오늘 안에 보내지 않을까요?
오늘 하나 보이지 않을까?
<laughs>
오늘 이따 풀 파티 가실 건가요?
야, 진짜 신토불이다.
풀 파티?
그러면 만약에 그분이 피하시거나 거절하시면, 근데도 계속
저를 거절하시면 그럼 후회하실 텐데.
오.
<laughs> 뭐 어디 한번 거절해 보시던지.
어우, 세다.
어.
<laughs>
그분의 마음은 어때 보이나요?
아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한테 마음이 없으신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오, 어떻게 알지 그거를?
제가 근데 좀 사람을 잘 봐요. 살짝 보는데 저분은 누구한테 관심 있고 누구한테 관심 있고 이런 게 살짝 보이는 것 같거든요.
진짜?
그래서 그분이 다른 사람에게는 호감을 표시를 하는 것 같던가요?
근데 좀 원래 배려심이 넘치신 분이어가지고 모든 분께 그러시는 것 같아서 그건 살짝 보기 어렵고 마음은 살짝 다른 분에게 가 있는 것 같긴 해요.
그럼 무슨 근거로 다른 분에게 마음이 있다고 판단하신 거죠?
눈빛이나.
그냥 같이 있을 때 그 사람만을 바라본다거나.
네.
그걸 다 봤네.
우린 전혀 모르는데.
여러분 제가 조용해서 뭐 가만히 있는 줄 알았죠? 여러분 다 스캔했습니다 제가.
오.
그래서 보면서 아 저분은 누구 저분은 누구 다 봤어요.
분석 그럼 지금 저희 5명 다 각자 이제 마음이 있는 이성이 있다고
우와.
그래요?
레이더로 다 판단하신 거예요?
살짝 느낌 왔어요.
그러면 오늘 만약에 시그널을 못 보내게 되면
살짝 느낌 왔네.
네.
촬영이 끝난 뒤에도 어떻게든 연락이나 이런 걸 하실 생각이 있는지.
제가 막 집 가서 계속 생각이 나거나 너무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면 어떻게든 해가지고 연락을 한번 해보지 않을까요?
되게 뭐라 그럴까? 딱 자기가 딱 하는 스타일.
확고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혈액형이 어떻게 되시죠?
A형이요.
아,
그렇게
네.
A형입니다.
근데 사람 되게 잘 본다고 했잖아요.
네.
이 다섯 남자가 다 관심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. 이 사람은 진짜 100%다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?
그냥 누구라고 지목하지 말고 그러니까 여성을 그냥 이 남자만 이렇게.
있어.
아,
이분은 진짜 그분한테 마음이 있는 것 같아.
웅이님.
오.
웅이님.
오.
누군지는 못 찾겠어요.
누군지는 노코멘트지만 이분은 100%예요.
누군지
와우!
아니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? 아니 근데 100%일 거입니다.
틀리면 어떡하죠?
아이.
틀리면 틀리는 거지 뭐 손 찍어 말 거야 뭐야?
아니야.
틀리면 틀리는 거지.
그래요.
아, 눈빛을 봤어요.
눈빛을 봤다.
이건 아마 맞출 거야.
그때 제 눈빛이 어땠어요?
무슨 막 애기 보듯이 막 이렇게 웃는데 살짝 오 뭐 애기를 보듯이
혹시 그게 짜파게티 아니었나요?
그게 혹시 어제 저녁에 밥 먹을 때일 수도 있잖아요.
아, 그럴 수도 있어요.
제일 만족스러워.
아, 진짜요? 맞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파이팅!
다혜 씨가 확실히 같이 있을 땐 조용한데 혼자 스포트라이트 받으니까 텐션이 확 올라가네.
그니까요. 맞아.
진짜로 예, 무대 체질인 것 같아요.
무대 체질.
맞아. 그 말이
맞아.
약간 내 거를 만들려는 게 좀 확고한 것 같아요.
맞네.
무조건.
소유
있어.
소유욕이 소유욕이 있어요.
있어.
맞아.